선은 다 끊어져 있고, 예.
뭐 엘시디도 녹았고 뭐 고무 부위는 다 녹아 있고 마치 막 용암이 흘러내리듯이.
네. 네. 복구하기 위해서 정말, 네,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구해줘!
솔라온케어!
안녕하세요. H에너지 개발자 버니사입니다.
안녕하세요. H에너지 사업전략본부 이종훈입니다.
이번 사례는 어떤 사례인가요?
이번 사례는 어, 발전소는 이제 화성에 있고요. 여기가 백 킬로미터짜리 발전소 하나하고 어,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발전소가 같이 한 지붕에 있거든요. 그때 화재가 발생한 게 사월이에요, 사월. 사월에 이제 저는 이제 여느 때랑 똑같이 사무실 출근하고 그냥 바로 서버 들어가서 모니터링을 봤는데 발전소에 정전 알람이 발생했더라고요.
음.
근데 발생한 게, 예.
어, 정전 알림이요? 네. 음.
근데 발생한 게 오전 여섯 시예요. 오전 여섯 시에 정전이 뜨는 경우가 없거든요. 만약에 해가 떠가지고 인버터가 발전을 한다면은 뭐 웨이팅이라던가 아니면 대기 모드로 전환이 되는데, 정전이 발생했다는 거는 이제, 어, 뭐 별다른 뭐 한전 쪽에 어떤 계통 문제가 아닌 이상은 생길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이제 급하게 이제 안전관리자분께 이제 양해를 좀 구하고 아침에 일찍 이제 현장으로 급파를 시켰더니 이미 소방차가 여섯 대 정도 와 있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화재를 진압하고 있었다.
음.
이렇게 듣고 나서 그때 이제 직감을 하게 됐습니다. 옆 건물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하면서 어, 그 불이 이제 점차 커지다 보니까 저희 발전소 있는 건물까지 옮겨 붙게 됐고, 일부분이 전소가 되면서 저희 태양광 모듈하고 그리고 트레이, 트레이 부분하고 전선, 그리고 주요 기자재들, 인버터들까지 거의 다 이제 고장난 채로.
이, 이 사고가 난 뒤로 제가 한동안 막 계속 이 발전소를 지켜봤던 기억이 나네요. 언, 언제 복구되나, 도대체 언제 해결되나.
<laughs> 네. 네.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여기를 복구하기 위해서 정말, 네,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화재 사고가 발생한 거다 보니까 우선, 어, 발전소를 복구하려면 저희가 지붕에 발전소를 하잖아요.
음.
근데 건물이 이제 손상된 상태다 보니까 건물을 먼저 복구를 해야 됐었어요.
네.
그래서 공장의 대표님하고 저희 시공사 이제 임원분하고 저하고 같이 현장에서 이제 미팅을 진행을 했고, 어, 저희 계획으로 잡았던 건 우리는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어, 올해 여름 안에 끝내자. 그게 이제 삼 개월 기준으로 잡았거든요, 저희는.
음.
삼 개월 안에 어떻게든 끝내자 라고 해서 이제 같이 셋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됐고요.
아, 이 당시 사진을 보니까 이게 화재가 규모가 상당하네요.
예, 여기가 저는 이제 미팅을 하러 갔을 땐 이미 다 진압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진압이 다 되고 나서 봤는데도 굉장히 끔찍하더라고요.
네. 음.
그게 그래도 인명피해는 당연히 없었다고 하시는데 어, 저희 발전소가 피해를 봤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죠. 당시 사진을 보니까 저희 발전소에 설치된 이 발전 설비 중에 녹을 수 있는 부분 다 녹았더라고요.
예, 선은 다 끊어져 있고, 예,
뭐 엘시디도 녹았고, 뭐 고무 부위는 다 녹아있고, 마치 막 용암이 흘러내리듯이 막 이렇게 녹아 있었던 사진이 기억이 나네요.
네, 네.
네.
인버터가 또 그 화재가 발생한 건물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잿가루가 인버터의 이제 환기팬 쪽으로 다 들어가면서 다 고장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에- 인버터 엔지니어분들, 전문가분들을 이제 현장에 이제 보내서 점검을 해야 되니까 엔지니어분께서 보시기를 이거를 쓰면은 다시 화재가 날 거다.
음, 음,
이거 교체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당시에 저희 한 백칠십 킬로미터 규모의 발전소가 전체적으로 어쩔 수 없이 repowering을 하는 그런, <laughs> 네, 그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음. 원치 않는 repowering을 하게 됐네요.
<laughs> 예, 발전소가 여기, 여기도 준공된 지가 이제, 이제 한 삼 년도 안 됐어요.
음.
삼 년도 안 됐는데 repowering 대상이 됐다는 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러네요. 이게 <clears throat> 화재라고 하니까 저는 딱 처음 드는 생각은 사실은 보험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희가 자동차를 구매를 하면은 남한테 준 피해를 보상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동차 보험, 책임보험도 들고, 그다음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도 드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 보험을 어떻게 드나요?
예. 예. 예, 이제 저희는 이- 이지아이 태양광 공제보험으로 이제 보험 가입을 하고요.
네.
어, 크게 세 가지로 가입을 합니다. 이제 재물손해.
음.
재물손해는 내 발전소가 어떤 피해를 봤을 때 내 발전소를 복구하기 위한 비용이 들잖아요.
음. 음, 나를 보호하기 위한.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비용에 대한 이제 보험 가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배상 책임 조항이 있, 조항이 있습니다. 배상 책임은 이제 나로 인해서 뭐 인명 피해라던가 아니면은 제삼자의 사물 아니면 어떤 어, 시설이 피해를 받았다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한 한도를 이제 어느 정도 정해서 배상해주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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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나를 대신해서 책임보험처럼. 네.
네, 뭐 이렇게 화재 사고처럼 발전소 발전을 멈추게 되면 장기간 발전을 못하면서 매출에 영향, 큰 영향을 주잖아요.
음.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도 복구를 받을 수 있게 기업 휴지에 대한 조항도 저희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음.
뭐 태풍이라던가 화재같이 자연재해로 뭐 인한 사고라던가 아니면 이런 이제 큰 사, 대형 사고의 경우에는 어, 보통 저희가 가입한 그 세 개의 조항을 통해서 이제 보험금을 모두 다 수령을 받고 보-, 발전소를 다시 원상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발전소들이 이렇게 꼼꼼하게 보험을 다 드나요?
어, 보통 이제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지붕에 발전소 하시면은 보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음.
특히 이제 요새는 태양광 시장이 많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과거에는 산지 태양광이 유행을 했지만 이후에는 뭐 산사태라던가 이제 뭐 많은 문제를 이제 야기하게 되면서 어 산지 태양광 하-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발전소 운영하는 중에 이제 갑자기 보험을 이제 가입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더라고요.
음. 음. 효율 저하 기록을 봐도 한 삼 개월 동안 완전히 멈춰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한 이 개월 정도는 그 화재가 난 시점 이후랑 복구된 시점 이렇게 파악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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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당시에 저희가 이제 어 열화상을 촬영을 했어요. 그게 이제 겉으로는 이제 모듈이 아무 이상 없어 보였지만 열화상 촬영을 하고 나서 보니까 모듈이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핫스팟 현상이 있더라고요.
음.
아, 이거 그대로 쓰다간 이 연차 대비해서 효율도 굉장히 낮을 거고 얼마 못 가서 결국엔 다 교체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모듈과 인버터를 모두 이제 경매로 전부 다 위탁 판매를 하게 됐고요.
음. 음.
모듈을 어 저희가 위탁 판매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보험사에서 소개를 해줘요. 소개를 해줍니다. 잔존물 처리 업체 그리고 뭐 폐기물 처리 업체 다 소개를 해주다 보니까 소개를 받아서 어, 업체를 통해서 저희가 모듈을 재활용하시는 분들 통해서 다시 판매를 했고 그걸 통해서 매출을 하나 또 만들어냈고요.
음.
저희가 발전소 공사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모듈하고 인버터를 다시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어, 문제는 삼 개월 안에 끝내려면 저희가 어, 시간을 최대한 줄이기도 하고 이제 일, 공수도 많이 줄여야 돼요. 그래서 동일한 모델, 모듈과 동일한 인버터로 진행을 하려고 이제 남아있는 재고를 한번 찾아보던 중에 저희가 이제 동일한 모듈과 동일한 인버터가 이제 몇 개월 뒤에 다른 현장에 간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이제 그 현장에 대해서는 이제 공정팀과 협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같이 이렇게 기존의 모듈로 이제 새 신품으로 이제 다시 그대로 옮겨놓게 된 네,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아. 다른 발전소 공정을 약간 후순위로 미루고.
예. 근데 이제 한번 보니까 거기가 어차피 그 모듈을 사용할 예정이긴 했어도 설계 부분에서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했고, 어, 거기 발전소 인허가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밀렸다고 하기도 좀 그래요.
음.
왜냐하면은 거기가 공사계획 들어가기 전이었거든요.
음.
발전사업 허가가 나왔을 무렵에 이미 모듈과 인버터가 배치된 상태였지만 그래도 어차피 설계를 하면서 모듈과 인버터가 변경되면 다시 바꿔야 되지만 거기는 최초로 설계하기 전에 이미 모듈과 인버터를 저희가 가져간 거니까.
음. 아, 동일한 구성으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발전소의 공정이 미뤄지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네. 이게 뭐 발전 손실분도 저희가 보상을 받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태양광 때문에 화재가 난 게 아니라 어, 제삼자에 의한 발전소 사고잖아요. 화재가 발생한 그 건물 측에서 가입한 보험사에게 저희가 처, 구상권 청구를 했고요. 구상권 청구를 받고 저희가 이제 이지아이를 통해서 저희 기업 휴지에 대한 손실보상금을 받게 된 사례입니다.
오늘 소개한 사례는 참 가슴 아프지만 어쨌든 저희가 다년간의 공정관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꼼꼼하게 잘하고 있다는 증거로도 쓸 수 있는 좋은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사고라는 게 뭐 당연히 나면 안 되는 거지만, 나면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이 경험적인 측면에서만 보면은 이 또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다 다른 사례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해줘!
솔라온케어!
화이팅!
화이팅!